관세음보살 오세군수진엄부적 관음정근기도 안녕하십니까 소원성취 만사용통 마하무드라 부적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부적은 관세음보살 오세군수진엄 부적입니다. 이 부적은 관세음보살님의 42수진엄부 중 24번째 진엄부적으로 신선의 도를 얻기를 발원하는 비법 부적입니다. 부적의 정성스러운 기운을 받아 마하무드라 구독자분들이 소원성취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성취를 속히 이루고자 하시는 분들은 살생을 금하고 선업공덕을 쌓으면서 영상을 매일 보며 관세음보살, 톡송기도를 꾸준히 하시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게 되고 재물운과 성취운이 들어오게 되니 열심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관음정근 기도는 시작부터 마지막 소원성취진원까지 마무리를 해야 효과를 볼수 있습니다. 부적을 사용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영상의 부적을 집중해서 바라보면서 관음 정군 관세음 보살을 정성을 다하여 독송하고 이루고자 하는 소원을 간절하게 발원합니다. 관세음 보살 정군 기도가 시작됩니다. 두 손을 모아 합장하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나무 보문시언 원력 훔심 대자 대비 구고군한 관세음 보살. 관세음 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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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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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西세음보살 관세음보살 ブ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ボ세음보살 관세음보살 ん세음보살 관세음보살 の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運 보살 関세運 보살 관세運 보살 関세運 보살 관세음 보살 関세運 보살 관세運 보살 関세運 보살 관세運 보살 関세運 보살 관세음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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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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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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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람재음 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 보살! <람재음> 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関 <람재음> 보살 者세西 보살 관세武 보살 西세者 보살 관세関 보살 者세西 보살 관세武 보살 西세者 보살 관세関 보살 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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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만세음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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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관세음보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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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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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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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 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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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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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목소리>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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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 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サ 보살 西세ボ 보살 관세西 보살 ー세ー 보살 관세음 보살 関세の 보살 관세関 보살 ボ세サ 보살 관세ボ 보살 관세음보 관세음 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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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목소리도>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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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관세음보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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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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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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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西세음보살 관세음보살 ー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ボ세음보살 관세음보살 ー세음보살 관세음보살 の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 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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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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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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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サ 보살 西세ボ 보살 관세西 보살 ー세ー 보살 관세음 보살 関세の 보살 관세関 보살 ボ세サ 보살 관세ボ 보살 ー세西 보살 관세음보 관세음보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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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보살 <ım Laser> <único Liberty Overwatch> 관세음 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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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um 보살 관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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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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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보관세보살관세보살관세보살관세세음보살 관세음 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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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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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西세음보살 관세음보살 ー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ボ세음보살 관세음보살 ー세음보살 관세음보살 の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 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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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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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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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サ 보살 西세ボ 보살 관세西 보살 ー세ー 보살 관세음 보살 関세の 관세음 보살 관세関 보살 ボ세サ 보살 관세ボ 보살 ー세西 보살 관세음보 관세음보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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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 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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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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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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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ボ세음보살 관세음보살 西세음보살 관세음보살 サ세음보살 관세음보살 ボ세음보살 관세음보살 西세음보살 관세음보살 サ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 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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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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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関세음보살관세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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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西세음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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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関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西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の세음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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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保세음보살 관세음보살 西세음보살 관세음보살 者세음보살 관세음보살 保세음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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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관세음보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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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サ 보살 관세ボ 보살 관세西 보살 관세ー 보살 관세음 보살 관세の 보살 관세関 보살 관세サ 보살 관세ボ 보살 관세西 보살 관세음보 관세음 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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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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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保세음보살 관세음보살 西세음보살 관세음보살 者세음보살 관세음보살 保세음보살 관세음보살 西세음보살관세음보

살바다라 사다야시 배움 옴 아모카 살바다라 사다야시 배움 간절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 소원을 발언하십시오. 간절히 기도하시며 선업 공덕을 쌓으시면 그 정성이 하늘에 닿아 반드시 성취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